안녕하세요. 디자이뉴 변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신축 아파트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할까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월세 단칸방에서 시작해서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내 집 마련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맨날 첫날 고객님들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나 해봤지 내 집을 이렇게 신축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을 해보질 못했는데, 이 잔금을 치를 때 얼마나 감회가 새롭던지, 어, 물론 대출이지만 그래도 내 집 마련을 우리 가족 스스로가 해냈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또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어, 저희 집은 호반 서밋인데요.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어, 사전점검 때인데 구경하는 집 홍보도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너네 누군지 아니?
어, 분양 나올 때도 이 정도로 이쁠 줄 몰랐는데 뭐 조경도 이쁘고 단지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어, 집 내부 디자인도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분양받길 잘했다. 어, 그래도 인테리어 한다는 놈이 그냥 이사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손을 보기로 했습니다. 어, 아파트 옵션은 조금 넣었는데요. 거실 바닥 샤틴 타일, 주방 세라믹 상판과 십일자 주방, 그리고 장식장, 현관 팬트리 요 정도 옵션만 넣었습니다. 어, 바닥이 뭐 포세린이나 폴리싱이었다면 조금 고민해 봤을 텐데 계란방강 샤틴 타일이었기 때문에 옵션을 넣었고요. 주방도 기본은 엔지니어 스톤의 벽면 타일인데 세라믹으로 바꾸면 벽면까지 다 세라믹이어서 어, 조금 비싸긴 했지만 따로 하면 덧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어, 그리고 장식장은 워낙 이쁘게 잘 나와서 선택을 했고요. 현관 팬트리도 필요하니까 옵션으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현관 팬트리 옵션을 하면 현관 중문이 그냥 따라온다고 했는데 어, 삼연동 중문이라 고민을 하다가 어, 그냥 뭐 나쁘지 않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어, 보니까 옵션이 비싼 건 비싸고 혜자스러운 건 혜자스럽더라고요. 자, 그럼 공사 시작하겠습니다. 어, 막상 옵션을 좀 넣으니까 인테리어를 할 게 없더라고요. 어, 요즘 방문이나 걸레받이, 샤시 컬러를 크림톤 화이트로 많이들 하지만 저희 집은 주방이 어두운 컬러라 오히려 진한 그레이 문이 잘 어울려서 필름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았고요. 어, 도배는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천장에 초배를 하지 않거든요. 벽도 마찬가지지만 천장에 초배한 거랑 안 한 거랑은 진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거실 천장은 저희가 조명 작업을 할 거라 필수라고 생각을 했고요.
도배지는 질감도 이쁘고 튼튼한 디아망으로 할 건데 어, 작은 방 두 곳은 벽지가 무난해서 그냥 두기로 했고 거실과 안방만 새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조명인데요. 실링팬은 루시에어 스프링베일 제품으로 설치를 했는데 어, 조금 날개가 과한가 싶었지만 막상 설치를 하고 나니까 예쁘더라고요. 어, 그리고 거실 우물천장과 주방 우물천장 간접 조명을 했는데 구 밀리미터 몰딩 느낌으로 라운드 없이 작업을 했습니다. 어, 요즘 라운드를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전 유행이 좀 탈 것 같아서 무난하게 직각으로 했고요. 그리고 씨오비 조명과 다운라이트를 거실, 복도, 현관, 주방에 곳곳에 맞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컨 옵션도 안 했기 때문에 인테리어 공사 전에 천정형 에어컨부터 설치를 했습니다. 어, 가구 설치도 좀 볼게요. 어, 냉장고장 옵션을 안 해서 냉장고장 리폼을 해야 했는데요. 저는 포도어 냉장고와 쓰리도어 김치 냉장고를 샀는데 요렇게 넣으니까 옆에 자리가 한 오백 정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하단에 로봇 청소기를 넣고 중간에 정수기를 놓을 수 있는 장을 짰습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어, 드레스룸 옵션을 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 이렇게 시스템장으로만 되어 있다면 옷에 먼지도 많이 앉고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어서 한쪽에 붙박이장이랑 화장대, 그리고 좁은 창가 쪽에는 서랍장, 그리고 반대편에는 자주 입는 옷들을 직관적으로 꺼내 입을 수 있는 시스템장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안방 중문을 했는데 안방 중문은 저희 아내가 골랐거든요. 어, 입주자 카페에서도 예쁘다고 난리라던데 어, 간살 one sliding door입니다. 어, 한쪽에 중문과 같은 간살 파티션을 해서 닫았을 때 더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와이프를 내일부터 출근을 시켜야 하... 거실이 타일이다 보니까 줄눈을 시공을 했습니다. 어, 줄눈은 요즘 뭐 케라폭시 많이들 한다고 하는데 케라폭시는 일반 면제랑 비슷한 질감인데 장단점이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레지나 줄눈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뭐 금액도 금액이고 청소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그리고 탄성은 하지 않았습니다. 환기를 잘 시키는 편이라 사실 뭐 필요가 없었어요. 어, 그리고 커튼 블라인드를 했는데요. 애들 방은 화이트 우드 블라인드를 했고요. 주방과 세탁실, 팬트리, 드레스룸은 알루미늄 블라인드, 안방은 일반 커튼, 그리고 거실은 전동 유니슬랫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신축 아파트에 입주를 하면 어떤 걸 하는지 공개를 했는데요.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어, 저희가 손 닿는 집들도 저희 집 한 것처럼 신경 써서 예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